상무 피닉스 야구단의 박치왕 감독 함께하고 있습니다.
성적 점수가 80점, 대표팀 경력이 15점, 생활기록부의 출결 상태.
준비하죠.
준비해요?
예.
준비합니다.
이 포지션에 딴 팀에 누가 넣느냐.
대치동 어머니들 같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야, 얘는 박 감독 밑으로 무조건 들어가야 돼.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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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투수가 출루시키면 사유서 썼다고 그러던데.
그거 맞긴 맞는데, 예, 맞긴
맞긴 맞나요?
맞긴 맞아.
서열 정리는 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그거 참 궁금해요.
둘이 가위바위보 하라고.
어?
진짜요?
가위바위보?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저게 지금 성인들이 맞는지.
이 야구의 메카 상무에서. <laughs>
한동희 선수가 그래서 동희한테 5분씩 무조건 해라. 이건 나하고 약속을 해라. 지식은 엄청 많아요.
군대가 체질이었던 거 아닐까요, 혹시?
군대에 체질 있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재원 선수는 이게 소름 돋는 게 있다.
한화 정은원 선수인데
골든글러브 출신인데 수비를 이렇게 못하나? 아, 전의사는 많이 부족합니다. 강자한테는 약하고 약자한테는 강한 그런.
김도영도 상무 가면은 빼고.
김도영은 아마 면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문현빈.
현빈이도 국가대표급 아니에요?
네, 국대 선발돼.
아니, 또, 아니.
이정용 선수도 그리고 배제성 선수도 바로 등판했는데
여기 있을 때보다는 진심으로 던지는 것 같더라고요.
구창모 선수가 상무에서 이제 거의 등판을 안 했는데.
잘하실 텐데. <laughs> 사실 박정현 선수가 무조건 포텐 터트릴 선수인데 감독님 무조건 쓰세요, 조병현. 아, 무조건 됩니다.
예.
박성한 선수가 완전 이군 선수였잖아요. 그건 인정하시죠?
예. 예, 인정하죠.
예. 야, 자우가 웃기는 소리 하지 말고 야, 명령이야. 그냥 내일부터 당장 해야 해.
군대예요.
최원준 선수, 김기훈, 김선빈 선수, 전상현 선수도 FM입니다. 근데 전역을 하고 한 일주일 후에 편지가 왔어요. 이거는 무조건 성공하겠구나.
눈물 난다.
우리 저 귀여운 황대인 선수. 그 얼굴 보는 것만으로도 귀여워요. 제대하고 나서 살이 다 쪘죠. 하주석 선수 한화 관계자분이 외야로 돌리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선수 보는 눈이 없는지 투덜투덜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뭐 한 200번 한 시킨 기억이 있어요.
진짜요?
네.
와.
우리 성문이는 까불까불한데 그때마다 조금씩 눌러줘야 돼요.
엄상백, 심우준 두 선수 군 생활 어땠는지도.
이건 좀 노코멘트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더 무서운데요, 이게?
오. 야, 이게 재밌다.
파장이 일어납니다.
다행이네요. 경찰청이 없어져서.
<laughs> 그런 말씀하시면 안 돼요.
<laughs> 지금 다행이고.